넣었나? 못 넣었지?
해야 돼. 지금 해야 돼. 지금.
니 못 넣어.
도시!
아무나 안 깨라.
야, 도, 우리 빨리 따라가. 화이트 따라가야 돼. 화이트 따라가야 돼. 아, 플러스 원 아니야. 아, 아니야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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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그럼 나도 벌써 어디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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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당해, 당해하지 마. 칠십 번. 와, 구수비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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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여덟 개, 여덟 개 얼마 차이 안 나! 좋아!
뭐하노? 아, 뭐하노, 지금 우리.
와, 르브론, 르브론 뭔 줄 알았네. 아, 메이드 아깝다. 따라가야 돼, 화이트 따라가야 돼. 따라가야 돼.
방금 수비 안 한 건
따라가야 돼. 수비 하나 더, 수비 하나 더.
뭐하노?
수비, 수비, 수비.
왜 깨주노? 한 개도 모르고.
과연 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
처음 봤다, 야, 방향님. 봐봐.
됐다. 수비 안 한다, 수비 안 한다. 빨리 따라가야 돼. 화이트 따라가야 돼. 어, 안경, 안경. 안경 날라나갔어요. 콜은 어떻게 돼요? 파울 아니면은 Referee time? Referee time. 가야 돼, 가야 돼! 왜? 아, 네 개, 네 개, 네 개 얼마 차이 안 나. 가야 돼, 가야 돼! 아유! <laughs> 백코트, 아이, 수비해야 돼, 수비해야 돼!
아, 안 들어가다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
해야 돼, 해야 돼. 따라갈 수 있어.
아이고, 아우, 아이고, 애매해. 돈치치!
도치!
야, 십이 점, 십이 점, 십 점 넣었다.
두 개, 두 개, 두 개.
십이 점 넣고 이 점 넣었다.
따라가야 돼, 따라가야 돼. 아, <laughs> 아이 추워, 아이 추워.
아, 이거 불안하게 하노. 수비도 없는데.
됐다.
뭔가 어색한데.
흐름 좋아, 흐름 좋아.
뭔가 좀 이상한데. 어.
오, 이거 파울 아이가. <laughs> 수비 한 개, 수비 한 개 하면 돼. 어, 굴레, 굴레, 굴레.
좋은 패스인데?
따라가야 돼. 세 개, 세 개, 세 개. 수비하고 성공하면 돼요. 수비하고 성공하면 돼. 구팔, 구팔, 구팔. 구십구 번.
구십구 번 포파울. 네 개. 명섭아 네 개.
명섭이 형 파울 네 개예요.
명섭이 내보내. <laughs>
Violation 아니야? 안 맞은 거 아니야?
안 맞으면 그만이가.
안, 맞, 안 맞으면 violation 맞는데?
<laughs> Violation인데. 와! <laughs> 그제 violation인데.
사이드에서 해야 되는데.
Violation인데. 니 안 맞잖아요. 니 안 맞고 바로 리바운드 지면 violation.
아까 힘 안 맞은 거 아니었어요? 자, 자유투 때
아니, 근데 맞았다. 안 맞으면 맞았어.
니 맞았어요? 아, 맞았어요. 아, 안 보였어요.
끝에 맞았어.
<laughs> 카운트요, 카운트.
싹 맞아. 긁혀가지고 내려왔어. 나도 안 맞아 불러고 했는데 바로 맞았다.
어, 나가면 해야지. 왜 나가? <laughs> 왜 나가?
역전할 수 있어! 가, 가! 동점 아니면 역전!
봐주는 거가 뭐고.
이기면 중앙고.
없어요, 없어요.
라면 깨! 라면 꽉 사먹자.
일단 십 번 보세요, 빨리.
아.
박스는 없더라, 저게. 그냥 다 먹나?
이거 뭐하냐. 광등이 나오지도 않고, 씨.
종모 어디 갔노?
탄핵해, 탄핵.
와요!
한 번 안 나왔다고 탄핵이야.
<laughs>
심하네.
아, 오십구 번.
오십구 번!
십 초, 십 초, 십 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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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쉬어. 아이.